자, 오늘은 2008년 6월 30일입니다. 김명숙, 이제는 코치님이세요. 예전엔 대령님이셨고요. 세상의 별이 되시기 위해 많은 분들을 돕기 위해서 김명숙 코치님으로 탄생하셨는데, 그동안의 저희 여정 한번 돌이켜봐 주시면서 소감 한 말씀 해주세요.
네. 이제 33년 군생활을 이렇게 마무리하면서, 세상 정말 나와서 내가 잘하는 일이 뭘까, 할 수 있는 일이 뭘까, 이렇게 일을 생각했어요, 처음에. 그랬는데, 노윤경 코치님을 뵈면서 정말 내가 어디서 왔고, 내가 누구고, 내 정체가 뭐고, 가치관이 뭔지, 나를 찾는 거, 이게 우선이구나. 그 나를 찾다가 보니까 재능도 알게 됐고, 그 다음에 보니까 나를 열심히 그렇게 진짜 진정으로 사랑하고 있지 않았구나. 그래서 나를 너무 사랑하게 됐고, 그래서 내 아이의 재능과 함께 이제 나를 개발하게 됐고, 그래서 결국 코치의 길을 가는데 무엇보다도 중요한 거는 내 안에 이슈를 정리하게 해줬고, 나에게 희망을 줬고, 무한한 가능성을 나한테 줬다. 그리고 가족 안에서 정말 내가 변한 자로서 나를 보면서 또 우리 가족 제일 관계가 제일 좋으면서도 어떤 때는 제일 거꾸로운 사이, 이런 남편과 가족과의 사이에 정말 대화 한마디, 마음 씀 한마디, 이런 기운들이 많은 변화를 가져왔고, 또 여러 사람을 즐겁게 해주고, 나는 물론 즐겁지만 그런 것들이 나는 잊을 수가 없고, 이제 너무 당당하게 자신 있게 금년 말 저녁을 하는데 세상에 뭐라 그럴까, 정말 우뚝 설 수 있을 것 같고, 자신만만하고, 뭔가 지금 그러니까 가슴 세상이 그냥 양팔을 벌리고 나를 오기를 기다리고 있는 것 같고, 나는 가서 안기면 될 것 같습니다. 노윤경 코치님 사랑해요.
저도 사랑합니다.
네.